이제 헤어져야 해.
어, 나 이 노래는 아는데?
난
어스.
웃어줄 거야. 너의 뒷모습까지 사랑할 수 있어. 내 맘속 깊이 간직한 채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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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젠 헤어져야 해. 음악이 멈추면 난 눈물 대신 웃어줄 거야. 너의 뒷모습까지 사랑할 수 있어. 내 맘속 깊이 간직한 채 슬프지 않아.
가서.
추억이 있잖아. 항상 기억할 거야. 변하지 않아. 시간이 흘러도 내 맘 지금 이대로.
어스다, 어스.
어스가 이렇게 오래된 그룹이었구나.
그럼 굉장히 오래됐죠.
도입부부터 가수 유채영 씨의 보컬 실력을 제대로 들을 수 있는 혼성 듀오. 이 곡은 록 발라드가 인기를 끌던 그 시절 가요계의 강한 비트와 톡톡 쏘는 랩, 그리고 유로 댄스가 돋보이는 새로운 곡으로 새 바람을 일으키면서 사랑을 받았던 어스 일 집 타이틀곡입니다.
아, 사실 저는 유채영 씨가 가장 인상에 남아서 나머지 한 분에 대해서 정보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어?
대학교 일 학년 재학 중일 때 유채영 씨를 만나서 본격적으로 래퍼의 길을 걷게 됐는데요. 음. 우리나라 말보다는 영어가 익숙해서 어, 앨범을 통해서 영어 랩을 담당을 했고요. 당시 팀의 인기로 인해서 어눌한 한국어로 예능 활동까지 활발하게 했습니다.
기억할 거야. 변하지 않아. 시간이 흘러도 내 맘 지금 이대로. 이젠 헤어져야 해. 음악이 멈추면 난 눈물 대신 웃어줄 거야. 너의 뒷모습까지 사랑할 수 있어. 내 맘속 깊이 간직한 채로.
야, 처음에 이제 발라드처럼 이젠 헤어져야 해 음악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댄스로 바뀌는 요런 효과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분위기 딱 잡고 시작하죠. 이렇게 익숙해하는 이유가 바로 번안곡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
네, 독일의 유로댄스 그룹 사미라의 When I Look Into Your Eyes에 우리말 가사를 붙인 번안곡인데 사실 이때는 리메이크 곡이 굉장히 성공했던 때였지만 어스는 그 틈새 시장을 공략해서 번안곡을 발표했습니다.
아, 이게 원곡인 줄 알았어, 나는.
결과는 뭐 가요계도 놀랄 만큼 대성공했죠. 그리고 저 당시 유채영 씨 헤어스타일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약간 뭐 소뚜껑 머리라고도 했다면서요.
그쵸, 그쵸. 소, 어찌 보면 투블럭 그런 느낌이죠.
근데 좀 되게 과장된 투블럭인데
근데 더 파격적인 헤어스타일도 우리 채영 누나는 많이 선보였었는데 한번 볼까요? 원래 쿨 멤버이기도 했었죠. 아, 삭발 여신.
아, 아니 패션은 따라갈 사람이 없었어요.
음. 그 너에길 원했던 이유 때 삭발을 한다는 게 심지어 어, 저 당시 때 뭐 유일한 홍일점인데 이 삭발을 한다는 게 야, 이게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홍일점이었는데 아니 이건 여자가 삭발한다는 거는 어, 어릴 태어났을 때?
삭발해본 적 있어요? 오. 야, 만약에 우리 동근이 형 삭발을 해야 된다. 그럼 삭발할 수 있어요?
못할걸요, 아마 삭발은?
왜 아나운서가 삭발하면
네.
근데 삭발하고 그냥 가발 쓰면 되잖아요.
가발을 한 번도 안 써봐서.
아니 근데 뭐 우리 히트송에서만 몇 번을 썼는데 지금 입만 열면 거짓말, 입만 열면
아, 아, 그, 아, 있었구나. 아, 어쩐지, 아.
어?
설마
그니그니 동근이의 히든 스테이지. 그냥 넘어가면 뒤가 아주 찝찝한 시간. 아, 그니그니 동근이의 hidden song time이 돌아왔습니다.
은근 기다리게 돼.
이번 퀴즈는 난이도 중상입니다.
어?
고독한 댄서 시간입니다.
채연 누나? 아닌데 솔로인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아! 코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표정 굳는 거 보니까 맞췄나 보다.
아!
기억나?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듀오 히트송 대망의 일 위.
아, 요즘 우리는
조금만 더 조금만 가슴으로 나를 느껴봐. 그대 사랑으로 다가서서 나를 안아줘. 넌 나에게서 무얼 찾고 있니?
어, 근데 옷 되게 예쁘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마음을 찾지는 않는지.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건 화려한 겉모습보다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건 진실한 마음인데. 사랑해, 나도 너를 사랑하고 있어. 하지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만날 순 없잖아. 우린 결코 어리지 않아. 서로를 지켜줘야지. 우린 결코 어리지 않아. 자신을 감추지 마. 조금만 더 조금만 너를 내게 보여주겠니? 보다 진실하고 꾸밈없는 너의 모습을 내게 보여줘. 자, 이제 조금 무언가 알겠니?
코코는 혼성그룹 원탑들이 만나서 이인조 걸그룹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털털한 성격의 윤현숙 씨와 발랄한 성격의 이혜영 씨가 만나 큰 인기와 함께 씨에프까지 섭렵하면서 주목을 받았던 그룹입니다. 이집 앨범 수록곡 요즘 우리는은 상큼 발랄 걸그룹 이미지를 뿜뿜하며 큰 사랑을 받았던 곡입니다.
정말 여성 여성한 느낌으로 예쁜 패션과 스타일까지 선보이며 매력 어필을 제대로 했습니다. 지금 봐도 안 촌스럽고 나 저렇게 입고 다니고 싶어요.
그니까, 그니까.
게다가 후렴구의 포인트 댄스도 인기 요소에 한몫을 했습니다. 일명 접시 닦기 춤. 연습하셨으니까 알잖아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위아래 구분 동작을 잘해줘야 됩니다.
그걸 아는 분이.
시선이 같이 따라가야죠.
나를 안아줘. 맑은 눈으로 너를 내게 보여주겠니?
이렇듯 두 분은 외형적인 모습으로 인기를 얻기는 했지만 정작 윤영숙 씨는 오인조 그룹 활동을 하면서 가수로서의 역량을 마음껏 분출하지 못했습니다. 이혜영 씨 역시 일칠삼공이 크게 성공하지 못해 매력 어필할 시간이 모자랐다고 하는데요. 그런 이유로 두 그룹은 해체를 했고 한 소속사 대표가 두 사람에게 그룹 결성을 제안하면서 코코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코코의 개성이 더욱 뚜렷하게 담긴 상큼한 댄스곡 이 집 타이틀곡 요즘 우리는이 제대로 터졌죠. 이들은 일 집부터 한결같이 옷을 잘 입는 팀으로 유명했기 때문에 이 집에서도 길쭉길쭉 늘씬한 몸매에 어울린다는 나팔바지와 트렌치코트 혹은 깜찍한 미니스커트를 입고 활동을 했어요. 이 멤버 두 분이 공통점도 참 많다고 합니다. 친해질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자, 그러면 두 사람의 키는?
백육십팔.
백육십팔,
거, 키가 똑같아요? 백육십팔?
몸무게 오십이.
오십이,
아이, 하여튼 오십이, 오십이.
오십이,
그럼 발 사이즈는?
이백사십오.
이백사십오.
아, 진짜로 얘기해요? 이렇게?
대박, 대박, 대박. 서로 대박.
서로
왼발
이상해.
볼게요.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발 이백사십오. 운명이 정말 같으네요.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두 사람이 한 팀을 이뤄서 또 이렇게 네.
예.
활동을 하는 것도 이건 정말 천생연분이에요, 두 분이.
그렇죠.
두 사람은 이 집 앨범을 끝으로 활동을 종료했고요. 이후 윤영숙 씨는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을 걸으면서 애정만만세, 메리대구 공방전, 원더풀 라이프 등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혜영 누나 또한 해체 후 이제 배우의 길을 걸으면서 이제 많은 분들, 뭐 샤크라 분들도 그렇고 또 가수의 스타일리스트도 활동을 병행했었죠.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스엔에스를 보면 여전히 코코 시절처럼 여자들의 워너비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그 모습 무대 위에서 혹시나 보여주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KBS Joy.